오늘은 라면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닭볶음면 두 개랑 음, 그 다음 아니 너무 신나. 어, 잠깐만, 이거요. 그냥 라면
맛있겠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불닭볶음면.
와, 빨개.
아, 매워.
맵지, 너도.
괜찮은데?
와, 맛있게 먹는다. 아, 여기 치즈 넣으면 맛있는데.
그러게, 근데 치즈가 없어.
나 치즈 가져와?
응? 치즈?
아, 귀찮아, 안 가져올래. 응, 다 익었어.
잠깐만요. 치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도 주세요.
저도!
하나밖에 없어요. 튀겨서 줄게요.
에? 잘라서?
야, 세 등분으로 해라.
야, 근데 넌 불닭이 아니니까 치즈 넣으면 맛이 없어.
맞아.
아니야, 난, 나는 치즈 먹는 거 좋아해.
야, 야, 쟤, 쟤 불닭 아니니까 치즈 주면 안 돼.
아니야. 겁나 매워요. 나도 매워.
전 괜찮아요. 아, 먹을만 해요.
뭐? 진짜?
어, 근데 나 치즈,
맵찔이가 아니었네.
아, 야, 너 물이 많아서 그래.
나 물 없는데?
있어.
어디?
야, 색깔이 다르잖아.
그러네.
아, 이 물이 있나 보네.
일단 이렇게.
어? 이거 뭐지? <laughs> 쟤 뭐하는 거야?
매워서 끄끄.
이렇게. 야, 이거. 그다음 그다음 응, 나 다.
에?
야!
<laughs> 아, 미안, 미안.
아, 나 더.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야! <laughs> 미친!
<laughs> 야, 욕하면 안 돼. 방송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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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넌 많으니까 이대로. 됐어.
이렇게, 준비.
시작합니다. 치즈.
어, 어, 어. 아, 나 너무 웃겨서. 어, 어. 아, 나 목 쪽에 있는 알맹이 건드렸어, 물로. 이걸로. 바이바이.
그냥 치즈 넣는 거보다 그냥 먹는 게 추천합니다.
그럽니다.
<laughs>
그렇긴 하네. 귀찮네, 먹는 게.
치즈는 좀 맛이 없네.
어우, 나. 맛있죠? 근데 식어서 맛이 없어. 맛있어.
아주 맛있네. 근데 나 어디 갔냐?
와.
야, 나 가리지 마. <laughs> 반이나 먹었네.
너무 매워요.
그럼 내거 한번 먹을래?
응.
이거 먹어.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렇게 맵진 않은데 입가 주변 따가워. 근데. <laughs> 야, 맘 때리지 마.
뭐합니까?
아!
오, 아, 매워요.
내일만 이거 조금 넣어줄까?
아니요. 한 입에 다 먹.
이거 맛있.
이거요? 한 입에.
아, 이게 얼마나 빨간지 시청자분들은 모르시는구나. 그치? 이거 진짜 빨개요. 그냥 빨간색인데?
여러분, 이거 먹을 때 아,
우유를 꼭 준비하세요.
아니 우유 백 잔 먹어야 돼요.
우유 백 잔 먹어야지 괜찮아질 것 같아. 야, 이거 우유 그냥 원샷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개소리?
이 소리는 개뿔.
음, 너무 맛있어.
오, 나 이만큼 남았어.
어? 난 아직 많은데.
나, 나 진짜 참고 먹는 거야.
거짓말. 너 지금 안 맵잖아.
아, 아 진짜 매워. 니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와, 나 불닭볶음면 오랜만에 먹고 이 년 전에 불, 불닭볶음면 먹었어. 일곱 살. 오, 씨.
아! 우유 대참사! 아!
원샷!
어?
원샷!
와! 우유 대참사 날 것 같아, 나.
그래. 아, 너무 매워요.
어, 어, 내가 죽네, 이거.
아, 원샷 됐어요. 봐보세요. 원샷.
오씨.
어, 나 죽어. 아, 아, 나 죽어. 아, 보여주지 마!
<laughs>
보기만 해도 맵단 말이야.
어우, 씨.
아, 콜라 더 먹어야 돼.
우와.
그냥 이 한 통을 먹어야겠다.
<laughs>
나 울 뻔했어.
야, 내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 젓가락 거꾸로 잡았어. <laughs> 젓가락 거꾸로 잡았어. <laughs>
우유 먹어, 우유.
아, 씨.
야!
<laughs> 몰라. 그냥 막 해버려.
아, 여러분 잠깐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지금 저희가 이미 대참사가 났거든요. 아, 나도 다 흘렸다.
원래 이거.
나 눈물 봐봐.
아, 얘 눈물 나 진짜. 야, 얘 진짜 눈 울어.
이거 뭐야? 아, 뭐야. 잘못 먹었다.
오, 오, 딱 된다, 딱 된다. 아, 아, 울 것 같아. 야! 아, 쟤 뭐야? 야, 쟤 다 참, 쟤, 쟤, 쟤 입, 쟤 입술에서 매워가지고 대참사가 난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야, 얘 거 봐봐.
와.
<laughs> 엄청 빨개요, 여러분. 음, 이거 그냥 야! 야, 근데 근데 나쁜 소식이 뭔지 알아?
더 남았어.
조금 남았잖아.
너 그럼 이거 다 먹은 거네. 얼른 먹어. 이거는 조금이니까. 마지막 일 킬.
아, 그냥 얘 얼굴을 펀치!
하나 더 끓이겠습니다.
뭐? 뭐?
유튜브 각을 위해서
야, 나도 먹어볼게, 나도.
빠져!
하나 더 끓이고 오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어야야야야.
야, 나도 하나 줘. 먹어본다.
겁나 매워.
겁나?
두 개밖에 없어 이제.
나 먹을래, 나.
안 돼, 이건 내가 밤에 먹을 거야.
그럼 내가 그거 먹을래.
와! 매워! 제가 두 개 더 끓이겠습니다.
어, 그럼 나 하나 주라.
이번에 님이 먹어보세요. 하나 더. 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시청해주셔서 와!
아, 나, 나 바로 나.
했잖아요, 시우항이.
그러다가 나 진짜, 나 그러다가 진짜, 진짜 울어, 진짜.
자, 현우게임티비 구독.
안 돼. 유튜브 각을 위해서.
아, 나 운다고.
그럼 먹지 마.
아유, 먹을게. 너가 먹어.
안 먹어!
뚝배기. 이게 얼마나 매운지 보일게.
와씨! 펀치! 펀치! 우와!
아이, 난장판이 됐어요.
매워! 매워 나 죽어! 아! 아!
너무 매워요. 입속에서 불이 나요, 불.
펀치! 펀치! 아, 나 안 먹어, 그냥. 안 먹어, 안 먹어.
여러분이 보셨다면 이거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소스 다, 다 넣었어요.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
야, 너 불닭 하나 더 먹어.
아니야, 싫어.
딱지 줄게.
나 싫어. 나 이제 더 이상 못, 아, 못 먹어, 이제.
스파이크 줄게. 스파이크.
못 먹다고.
그럼 내 거 먹어.
야, 여수정 씨, 반만 넣을게요. 먹으세요.
응, 응.
여, 이 여수정 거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밥만 더 진짜. 밥.
일단 이거 먼저 먹으세요. 이현우 씨, 먹으세요.
아, 이따가. 어. 여러분들, 우리 집 온다며.
여러분들, 우리 집을 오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이따 잠시만 통. 불닭 우리 집을 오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기, 여기요. 춤추지 마시오. 이거, 이거, 이, 이, 이빨 왜.
뭔 소리입니까?
어까지만 마시고 오시오.
여러분, 불닭 먹을 때 조심. 소스 이거 다 넣었어요, 진짜. 보세요.
다 넣지 마세요, 그냥. 야, 그건 네 거 아니잖아.
아, 알아. 펀치!
제가 이따가 다 넣는 거 보여줄게요, 제 거.
어, 저런. 음, 음, 음.
여수정 씨 것도 합니다.
밥만 넣어라.
아, 네.
자, 여러분, 현우게임티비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까지.
펀치! 야, 나 유튜브 찍어, 근데. 매워. 네, 여러분, 이거 안 맵겠죠?
우유! 우유!
여러분, 근데 불닭 먹을 때 좋은 점이 있어요. 우유 먹을 때 키 커요. 불닭 먹으면서 키 커요. 그러니까 우유 먹으면서 하세요. 그럼 키 큽니다. 이 바보처럼 키 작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빨 개면 얘랑 똑같이 돼요.
뭐라고 했습니까?
아니, 뭐라고? 얘 아니고 쟤!
줘보세요. 다 줘보세요.
쟤! 왜?
시흥티비 구독! 시우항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알림. 알림.
자, 여러분 금방.
알림. 금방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눌러주세요.
여러분 현우 게임 티비. 으이씨, 이거 겁나 두꺼워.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현우 게임 티비.
지금 여기 끓이고 있어요. 이거요.
파.
끓이고 있어요.
아, 매워.
이따가 소스 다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야, 내가 안 맵게 해줄게. 펀치가 안 맵지?
여기가 너무 매워요.
야, 이거 네가 한번 먹어봐.
이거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네가 먹는다고 했으니까.
성인, 성인, 어린이 다 따라하지 마세요. 아, 어른은 따라하면 돼요.
야, 우리 어린애잖아.
맞아. 우리 왜 따라한 거야, 너?
왜 신호했어?
우리, 우리는 유튜브잖아.
아, 이래. 야, 너, 야, 우리 속았어.
응. 이, 이 정도면 됐겠나?
야, 한 사람은 우리 친구밖에 없었다.
이 정도면 됐나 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어디? 오, 진짜네요. 보여드릴게요.
현우 게임 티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나 우유만 네 잔째.
이제 우유야. 우유 먹으면 더 매워. 지금 운동해. 하나, 둘, 하나, 둘,
제 건 됐습니다. 일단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펀치.
다 먹지 마라.
씨발. 뚝배기.
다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주라기 월드 아니야?
어디? 아, 맞아. 일단 물 있나 없나 볼게요. 물 없고 불, 불닭 소스. 야, 일단 이거부터 넣을게요.
여러분 이거 절대 먹지 마요, 진짜.
우리는 유튜브기 때문에 먹는 건데 어린이는 따라하지.
예.
농심라면 다, 다, 스프 다 넣었다가 내, 내 혀가 타겠네.
스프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
야, 내 거 넣지 마.
이거.
이게 내 거야?
어.
어.
오, 스프 다 넣는다요.
여러분, 농심 혼나면 스프 다 넣으면 저처럼 돼요.
아이씨.
이 새끼가!
욕하면 안 됩니다.
일단 물티슈 하나 주세요. 현우 씨. 물티슈.
저기요, 님이라고 불러야죠. 무항님!
왜요?
님이라고 부르세요.
현우님!
네.
이제 제 유튜브 멤버 여수 여수정님, 현우님, 나
<laughs> 나 아까
물티슈 물티슈 좀 가져보세요. 물티슈. 피디님은
님! 뒤에! 물티슈 있음!
아,
이 녀석이?
제 편집을 어 편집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이렇게 둘이 하세요.
아니, 아니, 나 편집할 줄 몰라.
아, 알겠어요.
나도 몰라.
어, 이렇게 반, 반, 반. 세 명에서 반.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 그럼.
아,
저도 몰라요.
에이, 그럼 뭐야?
야, 야, 하영이한테 배워. 그래, 아이니한테 배우던가.
야, 비켜봐, 이렇게 키 작아.
다 줬어요? 저 다 넣었어요?
그치, 그치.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부터 매우 소리 지르지 마세요.
야, 씨발새끼!
욕하면 안 됩니다. 어, 괜찮아요?
야, 괜찮아?
야, 정현우 일로 와.
<laughs> 뭐야? 어, 나 도저히다.
제 거.
네가 민재다. 네가 민재라고! 야마! 네가
공격이 지금.
이거 보세요. 다 넣었어요.
네가 공격한.
다 넣었어요.
아, 아, 나 더 못 먹겠어.
다 넣었어요, 저.
난 더는 죽겠어.
여수정권.
야, 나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너무 매운데? 야, 스프 내가 넣을게.
빠! 살짝. 여러분, 이거 절대 먹지 마요, 이거.
오, 반대로 됐어. 어, 뭐? 됐어. 다 넣을게. 이거 물 조금 남아 있으니까. 잠깐만요. 전화가 왔어요. 잠깐만요.